자금 출처 소명 요청받는 이유. 문제 없으려면 이렇게만 하세요. 세무조사 대응의 시작과 끝, 절세 전문기업 MG세무조사 컨설팅입니다. 부동산 거래를 앞두고 누구나 한 번씩은 자금 출처 소명을 염두에 두실 텐데요. 소득 증명이 가능한 오로지 본인의 자금으로 부동산을 취득한다면 걱정할 일이 없지만 부동산 가격의 상승으로 상대적으로 부동산 구입을 할 일이 많은 신혼부부의 경우 매매 시 부모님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자금조달계획서를 잘 쓰고 넘어갔다고 생각했는데 과세당국에서 자금 출처 소명 요청이 온다면 누구나 놀라실 텐데요. 이러한 일이 벌어지는 이유는 개인이 보는 관점과 과세당국이 보는 증여의 개념 차이, 충분한 검토 자료의 부족 등이 원인입니다. 기본적으로 과세당국이 바라보는 증여의 범위는 일반 개인이 생각하는 개념보다 훨씬 넓기 때문에 증여 또는 차입 등으로 아파트 취득 자금을 마련했다면 반드시 과세당국의 입장에서 자금조달계획서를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구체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충분한 내용을 작성해야 하는데요. 보통 자기 자금으로 인정받은 금액으로는 근로소득이나 자기 재산을 처분한 경우 처분 대가에서 양도소득세를 차감한 금액, 상속 또는 증여받은 재산가액에서 상속세 등을 차감한 금액이 해당됩니다. 차입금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금융기관에서 발급한 채무 부담 확인서, 기타 공증받은 차입금, 임대보증금 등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취득한 주택의 전액을 취득자가 입증해야 하는 것만은 아닌데요. 과세당국은 취득한 재산가액의 20%, 한도 2억 원까지를 증여 추정 배제 금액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를 작성하면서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집의 전세자금을 자금 출처로 작성하면 되지 않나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10년까지의 내용도 검토하기에 현재 거주 중인 전세도 어떤 경로로 자금이 마련됐는지 검토됩니다. 또한 부모님께 돈을 맡겼다가 다시 받아 부동산을 구입하는 경우도 증여세 납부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금 출처 소명은 짧게는 1에서 5년 사이, 즉 주택 취득 후 몇 년 뒤에도 조사가 나올 수 있는데요. 소명을 제대로 하지 못해 증여세 세무조사 대상이 되어 MG를 방문해 주셨던 어느 고객님의 경우 자금 출처 소명액 중 전세자금 대출로 확인된 80%의 금액이 나이, 소득금액, 재산 현황을 고려했을 때 납세자 자력으로 판단하기 어려워 조사 대상으로 선정되었지만 MG는 수많은 대응 노하우로 자금 출처 원천을 과세가 되지 않는 금액으로 대체하여 소명의 70% 절세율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처럼 납세자가 생각하기엔 충분하다고 생각하더라도 소명 요청을 받는 사례가 정말 많은데요. 증여세 세무조사로 확장되는 경우 가족 등 특수관계인은 물론 사업장까지 조사 대상이 될 수 있으니 부동산 취득 전 전문가와 함께 자금조달 계획서를 작성하시길 권해드립니다.